안녕하세요. 미술랜 가이드의 국큐입니다. 좋아하는 것이 생기면 그걸 가지고 싶기 마련이잖아요. 대상이 물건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색, 색채라는 개념을 소유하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푸른색을 대표하는 화가 이브 클라인의 예술 한상으로 떠나보시겠습니다. 프랑스 니스에서 태어난 이브 클라인은 부모님이 모두 화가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술에는 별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부모님을 따라갔던 일본에서 유도를 배우더니 굉장히 심취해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유도인으로 외길 인생을 가나 싶었는데 갑자기 이브 클라인은 천구백오십사 년 파리로 돌아와 예술활동에 전념하기 시작했습니다. 파리에 돌아온 때부터 모노크롬이라는 방식의 회화에 심취하면서 자신만의 특성 있는 작품들을 만들어가기 시작했죠. 모노크롬이란 단 한 가지만의 색상을 이용해서 만들어내는 추상화를 뜻하는데요. 이브 클라인은 보통은 빨강, 오렌지, 금색, 분홍색 등 여러 가지 색들을 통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이브 클라인, 그를 상징하는 색상은 바로 파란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브 클라인은 선명하고 생동감 있는 블루 색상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그에게 푸른색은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색상이었죠. 이브 클라인은 자신이 사용하던 이 울트라마린 계열의 블루 색상에 International Klein's Blue라는 이름을 붙이고 특허까지 내게 되는데요. 이브 클라인의 블루는 그를 상징하는 아이덴티티이자 블루하면 이브 클라인이 생각나게끔 사람들의 뇌리에 각인되었습니다. 그가 어떻게 사람들의 뇌리에 이브 클라인이라는 이름과 그만의 블루 색상을 각인시켰는지 살펴보시겠습니다. 이브 클라인은 파격적이고 다양한 회화 실험을 굉장히 많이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세간의 이목을 끌었던 것이 바로 인체 측정 시리즈인데요. 자칫 보면 낙서와도 같은 이 그림들의 재료가 과연 무엇일까요? 우선 그를 대표하는 청색 물감인 건 알아보시겠죠? 또 다른 재료는 다름 아닌 여성의 나체였습니다. 허걱. 페인트를 칠한 여성들의 나체를 커다란 캔버스에 굴려 그리는 방식으로 제작된 이 작품들은 실제로도 대중들 앞에서 제작 방식을 퍼포먼스로 시연함으로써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켰죠. 지금 보시는 이 모습은 이브 클라인 그가 직접 작곡한 단음 교향곡이 연주되고 있는 가운데 여성들이 캔버스 위에서 구르는 모습인데요. 당시로서는 얼마나 충격적이었을지 짐작이 가시나요? 그 외에도 텅 빈이라는 이름의 전시회를 열기도 했었는데요. 이 전시는 말 그대로 화랑 내부를 온통 하얗게 칠한 다음 텅 빈 미술관을 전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나의 회화는 더 이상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간지절정의 말과 함께요.
텅 빈 전시장을 찾은 관람객들에게는 푸른색 칵테일을 제공했었는데요. 이유는 이 칵테일을 마신 사람들이 며칠 동안 푸른색 소변을 보게 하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관람객들은 이 황당한 전시에 비난을 퍼부었지만 그럼에도 수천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클라인의 전시회를 관람하기 위해 줄을 섰었죠. 허공에서 도약하고 있는 한 남자가 보이시나요? 천구백육십 년부터 제작된 허공으로의 도약이라는 사진 시리즈에서 클라인은 이 층 높이에서 양팔을 크게 벌리고 허공에 몸을 날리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당시 실제 허공을 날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 논란을 일으켰었는데요. 사실 이 사진은 합성된 이미지로 실제로는 건너편 유도도장의 수련생들이 그가 떨어질 것을 대비해 방수포를 붙들고 밑에서 대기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연한 일이겠지만 실제로 클라인이 떨어지는 사건을 담은 사진이라면 이미 이브 클라인은 황천길행이었겠죠. 클라인은 사진을 신문으로 복제해 대량으로 배포함으로써 자신의 공중부양을 공인된 사실로 만들려고 했지만 그의 거짓말을 믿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대신 사람들은 그가 이 사진을 어떻게 얻어냈는지 궁금해했죠. 포토샵이 있지도 않은 시절의 합성사진임에도 불구하고 조작이 거의 완벽했거든요. 심지어 그의 부인은 그가 사진사나 밑에서 받쳐주는 사람 없이 혼자서 건물 옥상에서 뛰어내린 적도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부인도 남편 못지않게 천연덕스러운 거짓말을 잘하는 모양입니다. 여러모로 황당무계한 사진이지만 이 사진들에는 클라인이 그동안 해왔던 작업이 모두 종합되어 있습니다. 클라인이 블루 색상에 그렇게 집착했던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열아홉의 청년 이브 클라인은 어느 날 해변에 누워 하늘을 갖고 말겠다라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클라인은 자신의 것이 된 하늘에 곧바로 사인을 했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누구보다 가장 거대한 작품을 만든 셈이 되었던 것이죠. 이 사진 역시 겉으로 보기엔 웬 미친 남자가 뛰어내리고 있는 모습처럼 보이지만 이 사진은 하늘을 소유하려는 클라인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브 클라인에게 파랑이라는 색상은 하늘이자 비어있는 공간, 그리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 그 자체이기도 했습니다. 이 사진은 그런 자신의 모든 것들에 몸을 던지고 있는 모습을 표현한 것이죠. 이브 클라인의 황당무계한 작업들, 그의 행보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엉뚱하다는 생각을 들게 하지만 이 말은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창의력을 이브 클라인이 발휘했다는 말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예술 한 끼 되셨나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 맛있는 예술 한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